これが韓国流ですか。わお、マジで嘘だ。
<laughs>
一番うまい今日でこれ。
아, 진짜.
めちゃくちゃうまいんだけどこれ。
우와.
韓国すごいね。危ねえ。 <laughs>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춥다는 것은 수산물의 시즌이 한창이란 뜻이죠. 오늘은 제가 또 모처럼 풍성한 해산물을 먹기 위해서 뜻밖에도 <laughs> 강남 한복판에 섰습니다. 자, 그 이유가 오늘 저 남쪽 일본에서 특별한 손님을 초청을 해서 함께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차를 타고 도착했다니까 일단 빨리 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저 지금 강남 한복판에 있는 해산물 전문점에 와 있는데 아마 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 일단 어떤 분을 제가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네코상.
안녕하세요。はじめまして。
아, 하지메마스테. <laughs> 워낙에 이제 수산물 유튜버로 일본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지만 그래도 우리 한국 독자님들 중에서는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日本で海鮮を扱っている YouTube を運営しております気まぐれクックの金子と申します。
키마구레 쿡 어떤 뜻이에요?
ああ、そうそうそうそう。日本語で気まぐれっていうのはわがまま時々みたいな意味合いがあるんですよ。わがままに料理をするって。投稿頻度もまちまちだよ。食べたい時に魚介食べるよっていう感じのコンセプトで作ったチャンネルですね。作った当初はそういうコンセプトだったんですけど、まあいつの間にかもう仕事になって全然気まぐれじゃなくなっちゃったんですけど。 <laughs>
이야, 근데 1270만 명, 정확히 10배네요. <laughs>
関係ない登録者なんて必要なのは魚に対する愛ですね。
아, 구독자 대부분이 일본인들이에요? 아니면 또 글로벌 쪽도 있는 거예요?
日本の方が大体半数ぐらいです。
네.
次に多いのがインド、インドネシア、フィリピン。世界的に見てもこの海産物だけを扱っているそのチャンネルっていうのは珍しいんですよ。日本も韓国もすごく海鮮が美味しいので、やっぱ嬉しいですね。
맞아요.
こうやって今日会えたことが。
그 유튜브를 보면은 요리를 되게 잘 하시는데 혹시 유튜브 하기 전에 직업이 혹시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僕はもう料理は全くやったことない素人でした。料理自体はもう動画を始めてから勉強しました。
에? 저는 이전에 뭐 식당에서 일을 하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했었어요. 왜냐면 손질을 엄청나게 깔끔하게 잘 하시니까.
僕も YouTube の動画で魚さばきを勉強しましたね、独学で。
한국에 많이 방문하셨죠? 몇 번 제가 한국 방문한 걸 제가 봤거든요.
プライベートも合わせたら10回ぐらい。
그러면 한국에 왔을 때 가장 좀 선호하는 음식이 있다면?
간장게장。
<laughs> 야빠리 간장게장.
やっぱり산낙지。
<laughs> 아, 산낙지.
산낙지。
아, 그러면 일본에서는 간장게장이나 산낙지를 잘 안 먹어요, 사람들이?
ケジャンは最近よく出てきたけど、やっぱりそういう文化がないので、やっぱ仕入れが難しいんですよね。
사실은 제가 그래서 워낙 이제 수산물을 다양하게 많이 드셔왔지만 최대한 제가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수산물을 조금 준비를 했어요.
うわおうわお酒も飲んでいいですか？
<laughs> はいはいはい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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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ああ、黒鯛。いい黒鯛だな。
우리나라에서 나는 감성돔을 대부분 다 먹어봤는데 제주도까지만 내려가도 감성돔이 맛이 없어요.
どこの黒鯛が一番美味しいんですか？
거의 남해에서 나는 감성돔이 제일 맛있어요. 특히 겨울에 잡힌 감성돔이 지방도 많이 끼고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楽しみですね。 <laughs> 韓国のお刺身は池でね、よく食べますもんね。
맞아요. 사실 한국인들은 눈앞에서 살아있는 걸 잡아야 신선하다고 믿고 있는 문화가 있어요, 사실은. 최근에는 이제 숙성도 많이 해먹지만 여전히 활어회를 많이 선호하신다고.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한국인들은 회를 먹을 때 맛도 중요한데 식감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식감이 조금 무르면 한국인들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게 아마 일본과 아마 차이가 아닐까.
うわー、うースペシャル。
우와! <laughs>
うわー、すげえすげえ。
국산이야? 어디 아, 이렇게 좋아해가니.
ズワイガニ。あれだ、これちょっと違うな。ホンビノスみたいだけど、ちょっと違うな。
고래와 중국산 됐어.
あ、でも日本ではあんまり見ないな、これ。
예.
すげえ。
한국의 가장 중요한 초고추장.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カンジャン醤油ね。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うわー、どうします？何からいきます？
네.
ヒラメからいいですか？
はい。
うわ、プリップリ。
ヒラメ。
すげえ。まだプリプリです。チョジャンつけて、
아, 드실 줄 아는데. <laughs> 와사비 少し.
わさび少し。これ何ですか？
아, 쌈장 です.
サンジャン。それは美味しいわ。
써서 cheers.
うん。うまっ。めちゃくちゃうまいぞ、このヒラメ。
아, 일본에서도 광어를 좀 대중적으로 많이 먹어요?
食べるんですけど、これ池の状態で食べるっていうのはあまりない。それも天然のヒラメをこのような状態で食べるのはあまり食べない。うん。
이번에는 일본식으로 한번. <laughs>
いただきます。うん。うまいわ。
굉장히 탱글탱글하네요.
うん。韓国は干潟が多いじゃないですか。だからやっぱりこういう底物っていうのは美味しいんですか？
한반도 남쪽을 절반을 갈랐을 때 저 경상도 쪽이잖아요. 한쪽은 바위가 많고 물속에, 한쪽은 개펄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먹잇감도 풍부한데 종류가 다 다르고, 그래서 조개류가 많이 나와요.
うん、美味しい。
だから日本だと韓国産の養殖のアワビすごくよく見かけるんですけど、どこで養殖してるんですか？
엄청나게 많이 기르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은 전복이 저렴해요.
安いです。安くてすごい美味しいので、国産の天然のアワビはもう本当にいないので、よく食べますよ、日本でも。
한번 드셔보시죠.
食べてよ。
네.
チョジャンで、チョジャンでちょっといこうかな。
초장! 오!
結構。うめえ。
<laughs> 일본에서는 전복회도 보통은 이제 간장에 찍어 먹지 않아요?
最高ですね。醤油なんですけどね、醤油とかごま油とかでも食べますけど、やっぱこういうね、ちょっとチョジャンとかもいいですね。
아,
うん。
오독오독오독오독. <laughs> 한국의 전통주를 준비했는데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이거 이제 제가 준비한 술인데 한국에서 만드는 청주예요. 100% 라이스.
絶対合うじゃん。これでいくんだ。
<laughs> 원래 이 잔은 아닌데 이제 잔이 없어서.
おお、そうですよね。びっくりしました。いや、文化なのかなと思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韓国にもこの文化あるんですね。
건배.
うーわ、うまっ。飲みやすい、これ。危ねえ。 <laughs> すごく甘みがあって、米の香りもすっかりしてますね。美味しいわ。
한국에서 양식하는 굴.
牡蠣大好き。
아,
うん。ピリリとしてうまいね、このソースが。
아.
うわ、これなんて酒？日本にも欲しいなってぐらい美味しい。何これ。
깻잎 막회. 주로 가자미와 광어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건 날치알. 이거는 이제 꼬시래기라는 해조류.
韓国のこのね、海苔がうまいんだわ、これ。これ韓国行った時ね、ついてくるんですよ、ケジャンとかに。
はい. 보리막장이라고 있는데.
うわ、これうまいぞ、絶対に。
Cheers.
よし。うん。これは <clears throat> 韓国の人はよく食べるんですか？
비슷한 거 봤는데 이거는 이렇게 나온 건 아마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刺身、うわうわ、油すごいですね。黒鯛超うまそ
일본에서는 요 감성돔 혹시 드셔보셨어요?
う。もちろんあります。僕も釣りするんですけど、釣ったことありますよ。でもここまで顔の小さくてこんな脂の乗った黒鯛は釣れない。なかなか釣れない。
첫 번째는 간장이다.
カンジャンで OK。ちょっと待って、韓国でお皿をここまで持ってっちゃダメとか。
예전에는 그랬는데 요새는 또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じゃあ大丈夫ですね。うわ、甘い。これ下手なマダイより全然うまいですよ。ビビったわ。
일본의 감성돔을 제가 봤는데 전반적으로 색깔이 시커멓더라고요. 근데 한국은 은빛이 나요.
うまい黒鯛は本当に限られたところでしか取れない。本当に少ない。こ れが好きなんです、僕。
한번 회를 먹을까요?
これ大好き。
<laughs>
これ超好き。そう。これマジでうまい。
めっちゃうまいね。めっちゃうまい、これ。
한국식으로 회를 제대로 쌈 싸먹는 방법 제가 알려드린다고.
マジでうまい。
여기 이제 백김치, 그 다음에 원하는 회를 올립니다.
백김치。好きなものをって感じですね。じゃあブリでいきましょう。スズキもいきましょうか。
이제 마늘을 쌈장에다가
ニンニクもいきたいですよね。わさびもいいですか。
Cheers.
これが韓国流ですか。日本で食べる刺身とはまたちょっと違うな、これ。手巻き寿司みたいな感覚なのかな、日本でいう。大人の手巻き寿司って。お酒飲みの手巻き寿司みたいな。
살짝 그런 느낌이기도 해요. 예. 제가 이제 진짜 궁금한 게 있어서 수산시장을 제가 이제 자주 다니면은 참 좋은 상인도 많지만 예를 들면은 저울치기라든지 바가지를 씌운다든지 그런 판매 행태가 꽤 많은데 일본의 수산시장도 혹시 그런 게 있는지.
僕は結構動画で有名だからそういうことにあったことないんですけど、噂に聞いた話だと、あんこうとかの口の中から石を入れて石の分だけ上乗せとかいう話は聞いたことはあります。
아, 그것도 일본에 그런 게 있구나.
ああ。でも日常じゃないですね。うん。
반면에 한국의 수산시장에서는 이제 부끄러운 얘기지만 꽃게, 킹크랩, 대게 이런 갑각류를 판매할 때 무게를 속여서 부당이익을 취하는 상인들이 종종 있어요.
노량진 시장とかにもいる？
아, 노량진은 많이 좋아졌어요. 관광객들을 상대하는 시장에서는 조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도 당해본 적이 있어요.
本当に？何やられたんですか？
하야야야, 하이, 그래.
カニ？はあ、なんだろうな、これ。
양식.
あー、丸小判。
말코마 2kg이 나왔는데 집에 가서 재보니까 1kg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ええ、半分じゃん。
알고 봤더니 바구니 무게가 1kg가 넘었어요. <laughs> 그런 수법을 많이 바구니까지 해서 이렇게 가격을 매기는 거를 좀 일부러 많이 해요.
買うときにちょっとって気づいたりだとかしなかったんですか？
눈치를 챘었죠. 예.
あ、気づいたの？気づいたの？
예. 저는 딱 보면 아니까 공로나 한번 하고 싶었어요.
いいと思います。僕は大好き、そういうの。
아,
ジミーさんだって韓国ではすごい海鮮業界ではね、影響力をお持ちの方なので。
재발 방지도 촉구했고 사과도 받고 했는데 이제 몇몇 상인으로부터 보이는 사람들에게서 살해 협박도 받고 그랬습니다.
マジ？僕も一回そういう体張ったことしました。古い魚をずっと売ってる店があるんですよ。そこの店を取り上げたんですね。古い魚売ってるよっていうのを取り上げたらすごく嫌われました、そこの店から。
아, 이거는 나중에 제가 한번 보겠다고.
そう、うんうん。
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そこ
일단 얼마냐고 지금 궁금하죠, 이게 얼마인지.
あ、これカニだけで2万するもんな。
아,
5万2千円。
거기에서 거의 절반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ええー、マジで
<laughs> 거의 30만 원.
嘘だ。韓国すごいね。生きた魚をもう手間のかけ方とか、ここまで持ってくる労力、お店側のことまで考えたら安すぎる。
감성돔은 제가 이제 추가한 거고, 요 대게만 빠지면은 20만 원.
マジズワイガニ食べましょう。
야, 한번 떠서 먹어볼까요?
うわー。ちょっとうまい、これ。
오.
これちょっとこう入れちゃうんですよ。
이렇게 먹는 거 처음 보네.
わあ。ちょっと熱するとまたうまいんですけどね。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독특하고 맛있네요, 이거. 오늘 또 약간 특별한 생선을 준비했어요. 근데 좀 징그러워서 까무라칠 수도 있습니다.
気持ち悪いのないです、僕。海鮮全部ラブなんで。
그래, 뭔지 아세요?
うおー、ヌタウナギだ。これね、食べたかったんですよ。これね、これね。
오오오오오오오오. 한국식으로 매콤하게 아마 볶아서 나올 거예요.
ヌタウナギも日本でも取れるとこはあります。でも流通はしない。そうやって生きた状態では。文化もない、食べる。
우리는 일본산 꼼장어를 산채로 수입해서 먹어요.
ええー、じゃあ取ったやつを韓国に。
대게는 어떻습니까?
めちゃくちゃうまい。今の時期最高だよね。
요거는 이제 러시아 마가단에서 온 건데 수율이 80% 정도밖에 안 돼서 조금 아쉽습니다.
でも美味しいですよ。僕ちょっと一つ自慢していいですか。今日本でオオズワイガニっていうカニが大量発生してるんですよ。北海道付近で。たくさん取れちゃうんだけど、販路がないので値段がつかないんです。で、値段がつかないのに取れちゃう。で、漁師さんが困ってるところを、で、僕がそれを売ろうっていうことで YouTube で販売したら80トン売れました。そのオオズワイガニもこの美味しいってことが広まって値段が上がってきたんですよ。漁師さんも嬉しいよという状態になりました。
저희는 그게 부러운 게 가면 갈수록 동해산 대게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고, 사실 우리는 러시아산을 많이 수입해 먹고 있는 실정이에요. 어자원 관리가 철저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좀 많이 부러워했습니다.
これは何？見たことない。
새끼 고추로 피클로 만든 건데요.
うん、あ、 ピクルス。うん、あ、おお、結構いくね。うん、おお、結構いくね、これ。
<laughs> 하나도 안 매운데요?
おお、うん。えー、
이게 우리나라 동해에서 기른 방어예요.
あ、養殖ですか？
양식은 아니고 반양식. 그러니까 치어를 잡아서 해상가두리에서 사료로 키우는 거죠.
はあ。違ったっぽいな、文化的な話で。うまいね。え、怖いな、なんか。オッケー。ケンちゃんの知っとんだ。すごい油。日本でも氷見のブリっていうブランドのブリあります。それも美味しい。これ癖になるね。うん。うん。わお。 <laughs> マジでうまいっすよ、これ。このなんかちっちゃい唐辛子。
한국에 와서도 회를 드셔봤겠지만 일본과 한국의 회 맛의 가장 큰 차이가 뭘까 궁금해요.
まずこの池の状態でこの盛られてくるっていうのが少ないですね。まあほとんどやってないんじゃないかな。しかも天然の魚で。この池の状態だとたくさん食べれますよね。こう刺身がたくさん食べられる。
이제 꼼장어 요리가 나왔네요.
出た。
네.
これがヌタウナギ？
はい。
これは日本じゃ食べられないよ。じゃあ最初これ単体だけでいただきますね。いただきます。うまっ。え、うまっ。
ちょっと辛いですね。
大好き。オッケーオッケー。骨全然気になりませんね。
원래 뼈가 없는 장어고 씹을 때 특유의 잘근잘근 씹히는 식감이 있어요.
これね、日本でも流行るよ。ちゃんと出せば。一番うまい今日でこれ。
아, 진짜.
めちゃくちゃうまいんだけどこれ。
우와.
ビールによく合う。
짠.
じゃん。辛さも、てかこれ味付けも完璧。このお店めっちゃうまい。
배워가세요, 저기 양념. <laughs>
めっちゃうまいよこれほんと。マジで。これは美味しいわ。で、癖もなくて、これ、これね、これいっちゃいますから。
와, 바로 또 응용하네 또. <laughs>
これがうまいのよ。これです。
고추 피클인가요, 그냥?
これがうまい。激うまです、これ。
일본은 그러면 생선을 먹을 때 소스는 간장 하나밖에 없어요.
日本は本物のわさびがよく育つんですよ。なので、美味しいお醤油と美味しい本物のわさび、それをサメ側で吸ってプリ乗せていただくっていうのが。
만수의 마지막 코스.
次から次、おいおい安ない？ 1500円だよ。
아, 여기 코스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laughs>
あ、
아, 아리가또.
いえいえ、とんでもないです。
소스 얘기를 좀 계속 하자면은, 한국은 회를 먹을 때 초장, 간장, 쌈장, 막장, 참기름장 진짜 다양해요.
じゃん。
<laughs>
抹茶うまいね、これ。
막장도 기름진 생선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結構韓国ではポピュラーなんですか、これ。
그렇게 흔하진 않아요. 좀 음식 잘하는 집에서는 이런 걸 냅니다. 그러면은 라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ラーメンいただきます。
네.
海鮮ラーメン。うまそう。カニの味がすごい。結構僕が衝撃なのは、こういう袋麺のものが提供されるっていうのが、ちょっとびっくり。日本だと、袋麺はあんまり出てこないかも。袋麺は家で食べるもの。麺が生麺。そ
생면으로. 네. 맞아. 네. 아침에 오시느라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
う。いいえいえ、こちらこそ美味しい料理たくさん用意していただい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본 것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거 몇 개만 한번 꼽아주세요.
まずこれ。
아,
めっちゃうまいね。これはね、ほんと未知の味でした。
정도. 예.
本当に生まれて初めて食べた。こういう食べ方があるんだなっていうふうに僕も勉強になりました。で、やっぱり黒鯛は美味しいです。間違いないね、これは。ヒラメも美味しかったですね。巻いて食べるっていう文化がすごくいいですよね。海苔で巻けば海苔の香りもつくし、このエゴマがいい。日本だとこのエゴマで巻いて食べるっていう文化がないので、締めのラーメンも究極の袋麺アレンジラーメンだね。こうしっかりとこの甲殻類の出汁が出てます。そしてあと、あった <laughs> これめちゃくちゃうまいね、これ。大唐辛子。
네, 아무쪼록 맛있게 드셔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또 남아있는 촬영이 있으니까 또 내일 또 화이팅 하기로 하고, 다음에 만약에 제가 또 나고야 좋은 기회 있으면은 또 같이 촬영을 했으면은 좋겠다는 생각 한번 해봅니다.
マジ来て来て来て来て来て来て、 マジで来て。
아, 예, 불러주시면, 예, 초대해 주시면, 예.
じゃあその時は、じゃあ僕が日本のフルコース
오, 진짜로 기대됩니다. <laughs> 꼭 불러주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バイバイ。お疲れ様でした。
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